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란노 게임학회의 김박사.
정박사.
노망이형.
우필입니다.
오늘 게임 주제는 성경인데요.
돌았.
이번 게임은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게임입니다. 여기에 성경 인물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뭐 형부터.
요 바닥에 없으셔도 잘 알만한 유명한 사람입니다.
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저 되게 막연하게 유명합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laughs>
아주 유명한 분한테 살던 동네가 좀 궁금한데요.
네, 살던 동네는 이사를 갔어요.
아,
아, 이사를 다니셨다.
네.
오케이 오케이.
정 박사님께 질문하겠습니다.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알려진 바가 없어요.
알려진 바가 없다.
네.
알려진 바가 없다.
네. 김 박사님, 예수님을 뵌 적이 있나요?
와, 내가 뭐 <laughs> 예수님이랑 밥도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잘 안다. 네.
네, 잘 안다.
잘한다.
노망이형.
예.
자, 본인은 구약시대 인물입니까? 신약시대 인물입니까?
저는 구약의 예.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정 박사님, 좀 직업이 궁금하네요.
네.
직업.
직업도 모르는데 제가 알려지게 된 계기는 착한 일을 했어요.
어? 아,
네, 착한 일을 했어요.
착한 일한 사람. 착한 일한 사람.
네, 네.
착한 일을 했다.
당신 여자입니까?
네네. <laughs> 남성은 아닙니다.
아, 남성.
그럼 노망이 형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직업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밥도 메고 술 뜯어 먹고 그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 박사님 명언 한번 날려주시죠.
네.
또 명언 한번 날려.
아, 명언이 오케이. 아우, 가깝다.
정답! 정답!
가까워.
정답! 정답! 정답!
안다고?
정답!
정답 정답.
세례요한.
아! 이걸 안다고? 와!
회개하라 천국이.
와, 어떻게 알았어?
와,
회개하라 천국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가깝다래요. 혹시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존재 자체가 저는 이미 유명한 사람이.
네.
우피디님도 명언 한번 날려주시죠.
아, 근데 제 거 명언 어려울 텐데. 아니요, 전 가지 않겠습니다. 정 박사님께 신약시대 인물입니까?
네.
구약시대 인물입니까?
신약.
신약.
네, 신약 시대. 우리 우피디님, 남편이 유명합니까?
네네. 내가 더 유명해, 남편보다. <laughs> 노망이요? 자식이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스라의 아달라미 셋
아들내미 셋.
낳았는데 그놈 자식들이 뭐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뭐
싸우기만 했나요?
아우 그냥 여기 뭐 국적 말씀하세요. 국적.
이방인.
<laughs> 아니 무슨 말투야?
<laughs> 이방인 말투.
자, 저 노망이형. 혹시 아버지 조남이 <laughs> 어떻게 되십니까?
밝힐 수가 없는데 아버지라 뭐 감히 부를 수 없었습니다.
정답. 애덤.
어?
아,
어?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성경에서 나오는 분량이 긴 편입니까?
그 성경에 그 소제목 있잖아요. 그냥 그거 하나.
소제목? 아, 에피소드 하나?
<laughs> 네, 에피소드 하나.
에피소드 하나. 아, 오케이. 에피소드 하나.
자녀를 조금 늦게 출산하셨습니까?
현대 기준으로 보면 늦은 편이 아닐까.
십자가와 관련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나온 책이 있습니까?
성경 지식이 짧아. <laughs> 아, 근데 본 것 같기도 해.
정답.
네.
룻.
정답입니다.
와.
아, 저격수야. 다 맞췄어 지금 세 명 혼자.
모르겠어. 뭐예요?
자, 카드.
저 선한 사마리아.
아.
오케이, 재밌겠다 야.
야. 우피디님, 본인의 직업을 말해주세요.
네. 네. 공무원 출신입니다. 노망이형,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예.
아이고.
증 박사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
아, 있어. 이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못 죽습니다.
그 이름 뜻이라고?
돌려서 말한 거예요.
<laughs> 이름의 뜻이.
이름이 되게 무서운 이름이.
혹시 어릴 때 양을 치셨습니까?
네. 아닐걸요? 근데 잘 모르겠어. 김 박사님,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아, 네.
네.
모릅니다.
모르는 사람.
몰라요.
알겠습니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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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몰라 몰라. 정 박사님, 혹시 코스프레?
네. 네.
아니, 코스프레가 나온다고?
코스프레 해본 적 있어요?
코스프레? 왜 코스프레야 근데?
오.
분장 뭐 이런 거 있잖아.
분장.
분장 이런 거.
따라하고 흉내내고 이런 거.
안 하셨다고?
아, 분장은
<laughs> 지금 아래쪽이 살살 떨리고 있어요 지금.
했다 마. 내가 분장도 하고 요리도 하고 다 했어.
분장도 하고 요리도 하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는데 혹시 알면서 모른다고 한 적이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왜냐면 모른다고 한 3번 정도 말한 거 같아요.
쳤어요, 쳤어.
아는데 모르는.
전 모릅니다. 전 모릅니다.
게임 제목이 지금 뭔지 알아?
전 모릅니다. 전 모릅니다.
게임 제목이 뭔지.
베드로.
아, 나 맨날 첫 번째 탈락자야.
뭐 자기 어필 좀 해보세요. 난 어떤 착한 일을 하셨는지.
저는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정 박사님, 운동 잘하십니까?
아, 지는 태어날 때는 그 발목 잡고 이렇게 딱 땡기고 막.
어? 그때부터 막.
야고!
당장 너머로 뻗은 나무.
당장 너머로 뻗은 나무.
도란노
자, 그러면 현대 기준으로 병원에 간다면 어느 과에서 진료를 받으실까요?
뭐 개인 사업 하느라고 또 뭐 여기 저기 좀 그게 좀 쓰신데 뭐 그 저기 어디냐 안과 한번 그냥 검진 한번 받아 보려고요.
아, 나 누군지 알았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자, 그래도 전 찬스 쓰겠습니다. 우리 여기 찬스.
저?
네.
아, 그럼 저는 이거 질문 해볼게요.
찬스 한번
너무 막막하니까 본인 이름이 요즘에 이제 현대 사용되는 이름이라면 제일 유명한 거 하나만 해주세요.
노래 짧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밤 주인공. 나 저게 알아. 그거잖아. 이거 눈 이거 한 거 그거잖아. 그분이잖아.
제가
제곡.
아, 그러면 네, 정박사 찬스 쓰겠습니다.
객원 찬스 쓰실래요?
네.
자, 그러면은 이어서 불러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우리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됐습니다, 여러분. 정답.
정답.
뭐라고? 바로.
바로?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여기 정답 뭐예요?
자, 정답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야나 강다니엘.
저 전혀 몰라요.
도란노.
이번 게임은 성경 기승전결 게임입니다. 성경 이야기 주제 하나를 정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저부터 설명합니다. 자, 키가 작아서요. 안 보여서
그래서 나무를 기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내려와라!
올라오고 있어요.
내려와라!
난 이미 얘기 다 들었어. 내 거 다시 돌려주는 거야.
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준비. 하나, 둘, 셋. 네, 우리 정 박사님부터.
뱀이 물어요.
어떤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어요.
야, 너도 이거 먹어봐. 권하는 아담한테 권하는 너도 이거 먹어봐.
아담한테 권하는 성공.
와, 좋아. 이거 잘 맞아. 잘 맞아. 둘, 셋. 잘 맞아, 잘 맞아.
그러네.
하나, 둘, 셋.
아들을 바칠 생각에 아들 몰래 울어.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저는 이제 찌르는 장면이에요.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찌르. 예.
근데 하나님이 멈추라고 했고 보이지 않았던 양이 여기 껴가지고
<laughs> 양이 나왔어, 양이.
놔라.
<laughs>
성공.
와, 잘해.
아, 잘해, 잘해.
하나, 둘, 셋.
바꿔. 또 있어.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바다 위를 걸으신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피디님부터 설명.
제자들이 배 위에서 자고 있어.
네.
저는 베드로가 걷다가 빠졌어요.
빠졌어.
많이 건너뛰었네.
그리고 예수님한테 살려달라고 해서 예수님 살려줘서 지금 와서 이제 숨 고르는 중이야.
과거 회상씬. 아, 그때 내가 물에 빠졌었지.
<laughs> 과거에 당했어.
과거 회상씬.
실패.
아.
도란노.
네, 이렇게 성경으로 된 게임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성경의 장면 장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몸으로 해보니까 더 제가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 같은 그런 경험을 했던 것.
맞습니다. <laughs> 성경도 좀 깊숙이 읽어보고 게임을 통해 서로 친해지는 계기까지 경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샬롬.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